실손보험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5세대 실비 도입 여부를 두고 논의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급변하는 실손의료비 보험과 비급여 관리 대책에 대한 해결책까지 확실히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1월 9일 보건복지부 주최로 실손의료비 개혁 방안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논의를 통해 5세대 실비로 전환될 가능성, 개선이 필요한 부분, 그리고 개혁 방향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5세대 실비가 기존 1에서 4세대 실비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불리해질 것인가 하는 부분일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조건 불리해지는 건 아닙니다. 핵심 내용을 빠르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보건복지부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3시간 40분 분량의 라이브 방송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영상이 꽤 길기 때문에 핵심 요약만 알고 싶다면 지금부터 제가 정리해드리는 내용만 보셔도 충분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먼저 왜 실손보험 개혁이 필요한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실손보험의 가장 큰 문제점은 과다 보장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2세대, 3세대, 4세대 실비가 차례로 개혁되었지만 여전히 개선이 필요하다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보험료의 공정성입니다. 가입자 대부분은 보험금 청구를 하지 않는데 일부 소수의 가입자가 과다 청구를 하면서 전체 보험료 부담이 커지고 있다는 점이죠. 실제 자료를 보면 전체 가입자의 65%는 보험금을 한 번도 청구하지 않은 반면 상위 9%의 가입자가 전체 보험금의 약 80%를 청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이 9%가 모든 비용을 부담하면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돈도 없고 몸까지 아픈 서민들에게 도대체 보험료를 얼마나 더 걷어가려는 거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구조는 건강보험이나 실손보험의 취지와도 맞지 않죠. 실손보험은 국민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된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개혁 방향을 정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실손보험은 어떤 방향으로 개편될까요? 우선 암, 뇌혈관, 심혈관 질환 등 산정특례가 적용되는 중증질환 환자의 자기 부담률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중증 질환은 환자 개인이 감당하기 어려운 만큼 건강보험과 실손보험이 필수적으로 보호해야 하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경증 환자가 대형 병원 응급실로 몰리면서 정작 위급한 환자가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는 문제가 계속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앞으로 경증 환자가 대형 병원 응급실을 이용하는 경우 본인 부담률이 81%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일반 입원 의료비는 사실상 4세대 실손보험과 동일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료의 우측 하단을 보면 선택 입원에 대한 본인 부담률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 입원이란 꼭 필요한 입원이 아니라 환자의 요청에 따라 이루어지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의사가 보기에 입원이 필요하지 않는데도 환자가 원해서 하는 경우라면 본인 부담이 늘어나는 게 당연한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제가 보험사 편을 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선택 입원까지 보험이 부담하게 되면 결국 보험료를 납입하는 대다수 가입자들이 더 많은 비용을 내야 하는 구조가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4세대 실손보험과 비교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증질환 환자는 기존과 동일한 보장을 받습니다. 임신, 출산 관련 의료비가 추가 보장됩니다. 일반 질병 환자의 자기부담금은 건강보험 수준으로 소폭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핵심 내용은 여기까지고 이제 여러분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옛날 실손을 유지하자니 보험료가 비싼데 청구할 일은 거의 없고, 그렇다고 지금 실비로 전환하자니 보험료는 저렴하지만 보장이 약합니다. 게다가 나이는 점점 들어가니 어떤 선택이 옳은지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100% 정답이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실손보험 전환에 대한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까지 판매된 실손보험은 1세대부터 4세대까지 있습니다. 자, 1세대 실비는 입원 시 본인 부담금이 없으며 통원 치료 시 5,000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2세대 실비는 입원 시 본인 부담금이 10에서 20%, 통원 치료 시 본인 부담금이 만원에서 2만원입니다. 3세대 실비는 급여 항목은 10%, 비급여 항목은 20% 본인 부담금이며 통원 치료 시 만원에서 2만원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각 세대별 실비의 차이가 존재하는데 과연 어떤 선택이 가장 합리적일까요? 자, 계속 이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판매 중인 4세대 실손보험은 본인 부담금이 기존보다 늘어났습니다. 급여 항목 본인 부담금 20%, 비급여 항목 본인 부담금 30%, 이전 세대보다 10% 증가했고요. 통원 치료 시 만원에서 2만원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또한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몇 가지 추가적인 제한이 도입되었습니다. 통원 치료의 비급여 항목에는 횟수 제한이 생겼고요. 비급여 청구 금액에 따라 개인별 할증 또는 할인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실손보험에서 비급여 치료의 손해율이 지나치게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보험사의 손해율을 낮추기 위해 과잉 진료를 억제하는 방향으로 비급여 본인 부담금을 인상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나올 5세대 실손보험은 어떤 방향으로 개편될까요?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논의된 내용을 보면 그 방향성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무작정 보상하는 구조가 아니라 중증과 비중증, 비급여 항목을 구분하고 특정 특약 가입자에게만 차등 지급하는 방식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실손보험은 세대가 거듭될수록 본인 부담금이 증가하는 대신 보험료는 낮아지는 방향으로 개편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설명이 조금 길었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현재 판매 중인 4세대 실손보험과 앞으로 나올 5세대 실손보험으로 갈수록 본인 부담금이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특히 비급여 항목의 본인 부담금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며 보험사는 손해율을 낮추면서 보험료를 인하하는 방향으로 개편을 추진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환할지 유지할지 어떻게 결정해야 할까요? 만약 미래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다면 선택이 쉬울 겁니다. 하지만 어떤 질병이 발생할지, 어떤 치료를 받게 될지, 의료비가 얼마나 들지 아무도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 현재 1세대 실손보험의 월 보험료가 15만원이고 4세대로 전환하면 6만원으로 줄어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매달 보험료 차이는 9만원이 되겠죠. 만약 디스크로 비급여 수술을 받아 1,000만원을 지출했다면 보장 차이가 생깁니다. 1세대 실비는 1,000만원 전액 보상, 4세대 실비는 700만원 보장. 결과적으로 1세대 실비 가입자가 300만원을 더 보장받는 셈이 됩니다. 하지만 5년 동안 보험을 유지하면서 이 수술 한 번이 전부였다면 1세대 실비를 유지하는 동안 추가로 낸 보험료 9만원 곱하기 60개월을 하면 540만원이고요. 실비 보장 차액은 300만원. 결국 내가 추가로 낸 보험료가 받은 보장보다 더 크다면 실손보험을 전환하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건강 상태와 보험료 부담을 고려해 실손보험을 유지할지 전환할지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세대 실비와 4세대 실비, 과연 어느 쪽이 더 유리할까요? 단순히 보장 금액만 비교하면 1세대 실비가 유리해 보이지만 납입한 보험료까지 고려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1세대 실비 900만원을 납입하고 1000만원을 보장받고 4세대 실비는 360만원을 납입하고 700만원을 보장받게 되는 거죠. 결국 추가로 부담한 보험료 대비 실제 보장받는 금액을 고려했을 때 1세대 실비가 무조건 이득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보장 구조의 차이도 존재합니다. 3세대 실비까지는 본인 부담금 한도가 200만원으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1000만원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더라도 200만원까지만 부담하고 나머지 800만원을 보상받을 수 있었죠. 하지만 4세대 실비부터 비급여 부분은 이 제한이 사라졌습니다. 즉 비급여 본인 부담금이 1000만원이면 1000만원을 전부 부담해야 합니다. 이처럼 각 세대별 실손보험에는 장단점이 있으며 가격과 보장 내용도 변동적입니다. 특히 재가입 주기에 따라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고 불안정한 측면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만약 내가 2013년 3월 이후에 실손보험에 가입했다면 실손보험 전환을 두고 깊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개정된 기준으로 가입한 상태이기 때문에 실손보험 전환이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2013년 3월 이후에 실손보험을 가입한 사람들은 왜 전환에 대해 깊이 고민할 필요가 없을까요? 그 이유는 이 시점부터 실손보험의 재가입 주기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15년 재가입 조건으로 2013년 4월에 실손보험을 가입했다면 15년 후인 2028년 4월에는 그 시점에 판매 중인 실손보험으로 자동 재가입됩니다. 즉 당시 5세대 실손보험이 판매 중이라면 자동으로 5세대 실손보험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실손보험료 부담이 크거나 활용도가 떨어진다고 판단된다면 미리 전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4세대 실손보험으로 변경되면서 개선된 부분도 있습니다. 2009년 7월 31일까지 가입한 실손보험, 여기에는 면책기간이 있었습니다. 하나의 질병으로 입원 또는 통원치료를 받을 경우 보장기간이 365일로 제한되었습니다. 또한 치료 후 180일 동안은 동일 질병에 대한 보상이 면책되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4세대 실손보험에서는 이러한 면책기간 조건이 사라졌습니다. 즉 보장받을 수 있는 기간이 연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개선된 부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2024년 9월에 위암으로 입원했고 2025년 10월에 같은 위암으로 다시 입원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2009년 7월 31일까지 가입한 구실비의 경우 첫 번째 입원 후 365일이 지나면 180일의 면책기간이 적용됩니다. 즉 면책기간 동안에는 보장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2025년 10월에 입원 비용을 보장받지 못하게 됩니다.
2009년 10월부터 2015년 12월까지 가입한 실손보험도 마찬가지로 면책기간이 존재했습니다. 365일이 지나면 90일간 면책기간이 발생하여 일정 기간 동안 동일 질병으로 인한 보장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기존 실손보험의 면책기간 조건은 소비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했던 부분입니다. 하지만 2016년 1월 이후 가입한 실손보험부터는 이러한 면책기간 조건이 사라졌습니다. 동일 질병으로 치료받더라도 보장 한도 5천만 원을 전부 소진할 때까지 면책기간 없이 지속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으로 장기간 치료를 받아야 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개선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차이는 통원 한도 제한입니다. 2009년 7월까지 가입한 구실손보험 가입자는 통원치료 한도가 10만원으로 설정된 경우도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통원치료 중 수술을 받아 총 100만원의 병원비가 발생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10만원까지만 보장받을 수 있고 나머지 90만원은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즉, 구실손보험 가입자는 통원치료 보장 한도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통원치료 한도가 낮은 보험을 유지하는 것이 과연 유리한지, 새로운 실손보험으로 전환하는 것이 나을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정신질환 보장도 확대되었는데요. 2015년 12월까지 가입한 실손보험에서는 정신질환에 대한 보장이 아예 불가했습니다. 하지만 2016년 1월 이후 가입한 실손보험부터는 급여 항목에 한해 보장이 가능해졌습니다. 즉, 정신질환 관련 치료를 받는 경우 2016년 이후 실손보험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통원치료 약제비 보장 변화도 있는데요. 과거 실손보험에서는 통원치료와 약제비 보장이 별도로 적용되었습니다. 구실손보험은 통원치료 한도 25만원, 약제비 한도 5만원이 따로 계산이 됩니다. 하지만 4세대 실손보험부터는 통원치료 한도가 20만원으로 줄어든 대신 약제비도 합산됩니다. 즉, 고가의 약제를 정기적으로 복용해야 하는 경우 4세대 또는 앞으로 나올 5세대 실손보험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차세대 실손보험 전환이 보험료 인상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건강하고 병원비 지출이 적은 사람들이 차세대 실손보험으로 전환하면 기존 실손보험에는 보험금 청구가 많은 가입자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보험사의 손해율이 높아지고 보험료 인상 폭이 더욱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현재 논의 중인 차세대 실손보험 5세대에서는 자기부담금이 추가로 상향될 가능성이 있으며 비급여 3대 치료가 보장에서 제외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실손보험 개편이 진행될수록 보장 내용이 점점 축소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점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이러한 변화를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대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실손보험의 보장이 축소되는 만큼 3대 진단비나 수술비 보험을 어느 정도는 가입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20년나 90세 만기 비갱신형 보험으로 가입하면 보험료 변동 없이 안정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이 커버하지 못하는 공백을 메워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암보험은 필수적으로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암은 사망 원인의 1위 질병이며 치료 과정에서 고가의 비급여 치료가 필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실손보험의 통원치료 한도는 10만원에서 25만원으로 제한되기 때문에 비급여 통원치료를 받을 경우 본인 부담금이 상당히 커질 수 있습니다. 즉, 암 진단비 보험이 있다면 실손보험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면서도 재정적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심뇌혈관 질환 대비도 중요한데요. 암 다음으로 발병률이 높고 많은 사람들이 걸리는 질병은 뇌혈관 및 심혈관 질환입니다. 따라서 심뇌혈관 질환에 대한 대비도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특약 구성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2대 질병 수술비, 이렇게 진단비와 수술비를 함께 구성하면 실손보험의 공백을 효과적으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종합수술비 특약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에서 5종 수술비, N대 수술비 같은 수술비 보험은 특정 질병으로 인해 수술을 받을 경우 가입 금액을 보장하는 방식입니다. 즉, 실손보험에서 보장하지 못하는 본인 부담금을 메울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손보험이 있는데 굳이 이 수술비 보험을 가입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손보험은 갱신형이기 때문에 보험료 인상 위험이 있습니다. 실비는 갱신될 때마다 보험료가 계속 오를 가능성이 있으며 나이가 들수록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비갱신형 수술비 보험은 일정 보험료로 안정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손보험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으로 전 연령대의 최저가 보험료 비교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3대 진단비 위주로 구성된 상해급수 1급 기준 보험료 비교표입니다. 실손보험 전환 후 보장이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면 최소한 3대 진단비만이라도 가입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을 공유하고 보험료 점검도 한번 해보세요. 주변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제가 보여드린 비교표보다 더 비싼 보험료로 가입한 분들은 한 번쯤 점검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은 한 번 가입하면 장기적으로 유지해야 하는 상품이므로 적절한 보장과 보험료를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처럼 실손보험의 조건이 계속 변화하는 상황에서 실비 하나만 믿고 노후까지 유지하는 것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경제적인 상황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실손보험 외에도 3대 진단비를 반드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수술비까지 추가하여 보다 든든한 보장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예상치 못한 의료비 부담 없이 더욱 안정적인 노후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거나 맞춤 설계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명심보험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